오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저랑 한 절씩 같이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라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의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예, 오늘 아침에 저희들이 읽은 본문은 이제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내용이 기록된 본문입니다. 오병이어 기적 사건을 경험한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물으니까 제자들이 얘기하기를 더러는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엘리야가 다시 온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 구약의 선지자 중에서 위대한 분이 다시 살아나신 것 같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묻죠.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했더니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비밀을 지키라고 경고하고 나시고 나서 무슨 얘기를 갑자기 하시냐면 자신의 고난과 죽음과 이런 것에 대한 얘기를 예수님께서 예고하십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어떤 얘기를 이어서 하시냐면 너희들이 만약에 나의 진정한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 라고 얘기하시면서 이 세상에 살면서 자기 목숨을 자꾸 구하고자 하고 지키려고 하면 오히려 잃을 것이고 자기 목숨을 내어놓으려고 하면 오히려 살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지고 두 가지 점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단순하게 제자들에게만 하는 질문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묻는 질문이세요. 새벽에 나오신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십니까? 예수님은 위대한 성인이나 도덕선생이 아니죠. 예수님은 누구냐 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당시 예수님이 공생애를 하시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런 그 기적을 경험하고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어떻게만 생각했냐면 그냥 뭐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 같은 선지자 중에 한 명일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어요. 예수님의 능력 자체는 인정을 하면서도 정작 그분이 누구인지는 사람들이 몰랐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신 거예요. 그러자 이제 제자 베드로가 놀라운 대답을 하죠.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베드로가 한 이 고백은 어떤 의미냐면 예수님은 그냥 평범한 인간이 아니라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이시고 구약에서 예언된 바로 그 인자 그리스도, 우리에게 오시기로 약속된 바로 그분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런데 사실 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했지만 베드로 자신이 이런 고백을 하고서도 아마 자기 스스로 놀랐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고백이 자기 안에서 자기 스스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냥 얼떨결에 그런 고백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한 그 고백을 듣고 그 베드로의 고백이 베드로 자신이 한 고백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16장 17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이런 고백을 하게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이런 고백을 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바로 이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선생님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닙니다. 그분은 그리스도세요. 구약에 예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는 하나님, 인자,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바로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죠. 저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늘 스스로 점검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진정으로 그분이 나에게 누구이신가? 정말 그분이 나를 사망의 자리에 있던 나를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시는 바로 그분이신가? 내가 사망의 자리에 있었는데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수님만이 나를 진정으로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시는 바로 그분인가라고 하는 것, 그렇게 믿고 고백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 스스로 깊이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를 사망의 자리에 있던 우리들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신 분이라고 믿는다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망의 자리에 있을 때는 내 마음대로 살았어요. 내 욕심대로, 내 욕망대로, 내가 원하는 것, 내 주장과 고집을 굽히지 않고 그냥 그대로 살았어요. 그런데 생명의 자리로 주님께서 우리를 옮겨주셨다고 한다면 이제는 내 삶의 주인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분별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온전하게 다 100% 못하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점검을 해야 돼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 고백하느냐? 그냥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는 선생 중에 한 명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면 정말 그분이 나를 사망의 자리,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신 그리스도라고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두렵고 떨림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11절과 12절에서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오늘 새벽에 나온 성도님들은 우리 스스로, 자기 스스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누구라고 고백하나라고 하는 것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정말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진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묵상할 것은 23절 24절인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무리들에게 정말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하려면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 말씀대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하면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고 하는 말을 자꾸 오해합니다. 우리가 자주 오해하는 것은 어떻게 오해하는 거냐 하시냐면 십자가 자체가 무거운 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떤 감당하기 힘든 무거운 힘든 어떤 것을 감당하는 것, 지고 가는 것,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뭐 공동체 안에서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힘든 일, 어려운 일, 불편한 일 이런 것들 대신 감당하는 것, 내가 십자가를 진다 생각을 많이 합니다. 가정에 속썩이는 남편이 있으면 그 남편하고 살아주는 것, 자기 십자가를 진다고 생각을 해요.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는 시어머니랑 같이 살면 그런 시어머니도 내 십자가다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 이거 다 십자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그런 것들이 십자가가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런 걸 십자가로 생각하면 오히려 그런 십자가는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방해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어떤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힘든 일을 하게 되어지면 사람이란 존재는 누구나 다 내가 힘든 일을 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인정해 주기를 바라는 욕망이 우리 마음속에 누구에게나 있어요. 보상을 바랍니다. 그리고 남들이 그걸 인정해 주지 않으면 본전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내가 다시는 이걸 안 하리라. 알아주지도 않고 인정해 주지 않는 걸 내가 뭐 하려고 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또 거기서 머물지 않고 자기가 희생하고 헌신한 걸 근거로 해가지고 그것으로 자기 의를 세웁니다. 자기 의를 세우게 되어지면 자연스럽게 자기처럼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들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욕하고 비난하고 하면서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행세를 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힘든 일은 십자가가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앞에 전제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고가 전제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십자가예요. 우리 인간들이 가장 하지 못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는 일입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더 이상 내가 하나님 행세하지 않고 내가 행한 어떤 의로운 선한 착한 행실에 근거를 해가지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을 하지 않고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그냥 예수님을 따르는 거. 이거 참 힘든데 예수님은 그게 돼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특별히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고통스러운 괴로움 같은 일들을 이렇게 많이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시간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그런 고통과 괴로움들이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은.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 고통과 괴로움의 원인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내 안에서 내가 나 자신을 죽이지 못해서 나를 고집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내 생각대로 해야 되고 내 기준대로 해야 되고 내 방법대로 해야 되는데 그걸 내려놓지 못하고 그걸 고집하다가 다른 사람들하고 갈등도 일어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기도 하고 그래서 관계가 깨지기도 하고 하는 거예요. 그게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내가 고집하기 때문에 생겨지는 문제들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런저런 상처나 고통과 괴로움들을 겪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내 것을 내려놔야 돼요. 내 생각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생각도 중요하다 생각하고 서로 맞춰갈 생각을 하고 내 고집대로 되지 않아도 상관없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이게 참 잘 안 됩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은 그것이 내려놔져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평생을 살면서 어떤 경험을 했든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았든지 이제는 그것을 내려놓고 초점을 내 생각이 아닌 주님에게 맞추면서 삶을 살아갈 때 그때 진정으로 너희들이 내 제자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고린도전서에서 언급된 사도 바울의 모습입니다. 고린도전서 8장 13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고린도전서 8장에는 어떤 내용이 언급되고 있냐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어도 되느냐 먹지 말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에 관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도 옛날에 제사 드린 음식들, 그 제사 드리고 나면 음식들 이렇게 나눠주잖아요. 그거 먹어도 되느냐 안 되느냐라고 가지고 고민할 때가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의 얘기 뭐냐면 먹어도 상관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하면서 먹어도 상관이 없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혹시라도 내가 먹는 문제로 인해 가지고 믿음이 연약한 형제가 아직도 그런 판단을 할 줄 모르는 형제가 그것 때문에 시험을 받는 일이 된다고 한다면 나는 내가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되는 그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기꺼이 먹지 않는 걸 선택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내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내 행동으로 인해서 믿음이 연약한 형제 자매들이 상처받고 시험에 들게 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또 고린도전서 9장 22절에 보면 이렇게도 말씀합니다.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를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가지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정말 목숨을 내놔야 될 생명처럼 귀한 복음 외에 다른 인간적인 생각이나 그냥 판단이나 이런 것에 해당되는 이런 문제들은 기꺼이 다 내려놓고 맞춰주는 삶을 살았다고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면 상관하지 않고 맞춰줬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실 때 어떤 기도들 하십니까? 하나님, 내 주장대로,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이런 일들이 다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교회도, 가정도, 사업장도 다 내 뜻대로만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를 하세요. 어떤 기도하세요?
오히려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삶 속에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도 함께 따라가는 삶이 가능해집니다. 새벽에 기도하실 때 바로 그러한 점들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진정으로 그냥 나도 모르게 사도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자기도 모르는 소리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그리스도로 고백함으로 해가지고 우리 삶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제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참된 평강과 기쁨과 만족들을 누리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그런 고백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주님께 주신 평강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